아, 오늘 본문은요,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우상의 제물을 먹는 문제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지요. 어, 이 말씀을 설 명절을 보내는 우리가 귀담아 듣고 적용해야 하리라고 봅니다. 에, 추석이나 설 명절이 되면 우리 많은 한국 가정이 제사를 에, 지냅니다. 이 제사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바로 예수, 예수 믿는 예, 우리들이죠. 이 제사를 드리는 집안이 있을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참 고민스럽기도 하고 내가 분위기를 망치는 것은 아닌가, 본인은 아닌데 나 때문에 다들 불편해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 때문에 좀 이렇게 긴장도 되고 마음이 편치 않을 때도 물론 있습니다. 사실 믿음이 굳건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하지 않죠. 크게 뭐 갈등이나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다. 근데 믿지 않는 가족들은 이 무지와 완고함으로 인해서 또는 제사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올바르게 인식하지 못하는 것으로 인해서 적잖은 곤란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봅니다. 먼저 알아야 될 것이 있는데, 제사는 산자를 기념하는 것이 아니죠. 죽은 분, 돌아가신 분, 그를 기념하는 것이 제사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산자가 더 중요합니까? 아니면 죽은 자가 더 중요합니까? 예, 말할 것도 없이 살아있는 분이 더 중요하죠. 그러나 제사 제도는 분명히 우리 죽은 조상을 위한 것이니 죽은 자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라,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 때문에 제사 때가 되면 살아계셨을 때 부모님에게는 해드리지도 않던 각종 음식들, 좋은 음식들, 이런 것들을 준비해서 그 제사상에 올리게 되죠. 어떤 사람들은 제사를 지내면 죽은 조상이 찾아와 가지고요, 차려놓은 음식을 먹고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은 한 번 죽으면 다시 이 세상에 올 수 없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 대신 제사 지낼 때 오는 것이 있습니다. 마귀, 귀신들이 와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읽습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어떤 심령술을 하고 접신을 하고 하는 모든 것들은 귀신이 하는 역사입니다. 여러분, 점치러 가거나 굿하거나 뭐 이러는 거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이런 일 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제사를 자주 지내는 사람들은 마귀와 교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결과는 점차로 마귀의 특성 이런 거죠. 남을 참소하게 되고 또 대적하게 되고 약해지고 거짓말하게 되고, 예, 그리고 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제사 지내면 안 됩니다. 이것은 마귀와 교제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할까? 성도들은 제사를 지내는 대신에 우리 추도 예배라고 하죠. 예배를 드립니다. 교계에서는 추도 예배를 효과적으로 드리기 위해서 모범 예시간 같은 것도 만들어서 지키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마저도 의미를 잘 모르고 그냥 하게 되면요, 절만 하지 않을 뿐이지 뭐 제사처럼 이렇게 추도 예배를 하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대로 믿고 그 말씀을 가르쳐주는 대로 행하고 따르는 자들이죠. 여러분, 말씀을 들으면 실천하려고 들으시는 거죠? 예, 듣고 실천하려고 듣는 거죠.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거죠. 예, 우리는 비성경적인 전통, 이거 지킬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명절이면 조상을 섬긴다라는 미명 아래 우상 섬기기 위해서 민족 대이동을 하는지 몰라요. 성경은 우리가 기념해야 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경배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의 죽으심과 그분의 부활하심을 선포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갖추어야 될 우리 삶의 자세인 거죠. 기독교는요, 가장 높은 뜻의 효도를 강조하는 종교입니다. 오히려 기독교인이 됨으로써 진정한 뜻에서 효자, 효녀 될 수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 부모를 공경하는 일을 여러분 새롭게 결단하시고 이번 설 명절에 가족, 친척들에게 우리 주님의 사랑을 좀 전하시는 우리 믿음의 귀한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밝고 은혜로운 가정이 다 되셔서 우리 명성교회 신앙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 보면, 야, 그분들은 정말 부모님들에게 잘해, 효자 효녀야. 아, 그 교회에서 어떻게 가르치는지 성도들이 다 나가가지고 지역의 어르신들도 잘 공경하고 부모님들에게 뭐 말할 거 없이 잘하는 그런 효자 효녀들이더라. 여러분, 이게 이 시대에 얼마나 좋은 복음 전도의 메시지인지 몰라요. 우리 모두가 다 이런 분들 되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